안녕하세요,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이 니모하우스에 새로 입주할 아주 아주 신기하고 희귀한 생물을 데리고 왔는데요. 어차피 썸네일로 정체가 공개됐기 때문에 뜸들이지 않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물은 바로 짜잔! 살아있는 화석 투구게입니다. 구하기가 쉽지가 않았었는데 드디어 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마리가 아닌 두 마리를 데리고 왔습니다. 자, 우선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 투명한 케이스에 잠시 넣어봤는데요. 진짜 신기하고 멋지게 생겼죠? 이 친구들은 무려 이억 년 전부터 지금과 같은 모습으로 살고 있었다고 해서 살아있는 화석이라고도 불리는 종입니다. 생김새가 마치 투구를 뒤집어 쓴 것 같다고 해서 투구게라고 불리지만 사실은 게보다는 전갈이나 거미류에 더 가까운 종이라고 합니다. 투구게는 전세계에 현재 네 종이 살아남아 서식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종은 그 중에 북아메리카 쪽에 서식하는 polyphemus라는 종이고요. 보시다시피 아직 어린 개체여서 사이즈가 작지만 야생에서는 육십 센티미터까지 성장한다고 합니다. 그럼 신기하고 재미나게 생긴 이 투구게 친구들을 물맞댐과 온도맞댐을 해준 후에 어항 속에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항에 들어가기 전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번 만져봐야겠네요. 와, 움직임이 생각보다 빠른데요? 역시 표면은 갑옷처럼 딱딱하고 단단해서 장난감 같은 기분마저 듭니다. 아랫면은 윗면과 정반대로 정말 게나 전갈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그런데 이 나머지 한 친구는 탈피한 직후인 건지 몸이 좀 말랑말랑하네요. 그럼 이쯤 하고 바로 물맞댐 온도맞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새우를 입수할 때처럼 이렇게 기포기를 틀어줘 가면서 오랜 시간 충분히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투구게를 넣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네요. 이 작은 어항에 생물이 많아져서 여과력에 한계가 올까 혹시나 불안한 마음에 이 frogfish는 다른 어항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투구게는 사실 야행성 동물이기 때문에 보통 어항에 입수를 하면 바로 모래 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음, 그러질 않기를 바라면서 한 마리씩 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들어가면서부터 존재감 폭발입니다. 그리고 그 존재감은 빠르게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허무하지만 우리에겐 한 마리의 투구게가 더 남아있습니다. 결국 두 마리의 투구게가 모두 burrow를 타버렸는데요. 일단 어둡게 해주고 적응이 좀 될 때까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투구게를 데려온 지 벌써 오 일째. 이제 투구게가 어항에 있는지도 깜빡깜빡합니다. 아, 투구게가 나와야 설명을 해드리는데 참 큰일이네요. 자, 이 투구게는요, 전 세계에 네 종이 서식하고 있고 그중 아시아의 세 종, 북아메리카에 한 종이 서식하는데요. 투구게는 무려 이억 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 모습이 변하지 않고, 그만하고 생각난 김에 말미잘 먹이라도 줘야겠습니다. 아, 건들지 마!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하, 그나저나 이 투구게 친구들은 살아있는 거겠죠? 어디 한번... 어? 다행히 살아는 있네요. 이참에 얼굴 좀 봐야겠습니다. 배가 고플지도 모르니 사료를 한번 줘볼까요? 자, 한 입만 먹어봐. 자, 다시 한 입만, 응? 진짜 딱 한 번만.
어? 나왔다! 드디어 투구게 한 마리가 스스로 나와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먹이 활동을 하려는 것 같은데요. 빨리 먹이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먹었다! 바지락살을 잽싸게 투구 아래로 가져갑니다. 구조상 먹는 모습을 직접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확실히 먹이 반응을 보여주니 이제야 마음이 놓이네요. 그런데 이 불길한 음악은 뭐죠? 어휴, 저 식충이가 또 나타났습니다. 투구게 배 쪽에 먹이가 있는 걸 기가 막히게 알고 계속 빼내려고 하고 있네요. 오! 투구게도 쉽게 뺏기려 하지 않습니다. 이제 공중전까지 벌어집니다. 투구게가 이긴 건가요? 그러나 방심하는 순간 보셨나요? 화식이가 밑장 빼기 기술을 시전합니다. 이 징글징글한 녀석. 아, 화식이 때문에 기분이 상했는지 갑자기 먹이를 거부하네요. 그 틈을 노리고 섹시쉬림프 한 마리가 접근합니다. 이번엔 사료도 먹는지 한번 테스트해봐야겠네요. 이놈의 어항 속 생물들은 죄다 식충이들만 살고 있나 봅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먹여야 되나요? 자, 이제 먹이도 먹였으니 조명을 켜고 잠시 관찰해 볼까요? 아, 투구게 설명을 간단하게 이어서 해드리자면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게 종류보다는 거미나 전갈 쪽에 가까운 종이고요. 고생대에 살았던 삼엽충과도 가까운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투구게가 특이한 것은 바로 파란색 피를 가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 투구게의 파란 피 속에 들어있는 독특한 면역체계 때문에 다양한 의료 시약과 백신 등에 사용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투구게의 피는 일 리터당 무려 천칠백만 원이나 하는 세상에서 가장 비싼 액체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 때문에 매년 오십만 마리에 가까운 투구게들이 강제 헌혈을 당하고 다시 방생되고 있는데요. 방생된 개체들도 체력 저하로 죽는 개체들이 많다고 하니 인간에게 참 고마운 생물이면서도 미안한 생물이기도 하네요. 아무튼 이런 고마운 존재인 투구게를 더 정성껏 돌봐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멋진 갑옷과 아름다운 파란 피를 가진 살아있는 화석 투구게를 사육하는 모습과 간단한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흥미롭게 보셨을지 궁금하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의 주인공 투구게가 신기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생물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